여러분, 대한민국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도시 열 곳은 어디일까요? 이천이십사 년 기준 서울이나 부산 같은 광역시를 제외하고 인구가 많은 주요 도시를 소개해드릴게요. 십 위를 차지한 안산시는 육십오만 명의 인구로 다양한 산업이 발달한 공업 도시예요. 구 위 천안시는 약 칠십만 명으로 충청권의 중심지이자 교통 요충지입니다. 최근 교통망의 발달로 빠르게 성장 중인 남양주시가 팔 위를 차지했어요. 칠 위는 서울과 인접해 있고 문화 콘텐츠로 유명한 부천시예요. 육 위는 대규모 주택 개발과 산업단지로 성장한 화성시가 차지했어요. 오 위는 대한민국 첨단산업의 중심지인 성남시가 차지했어요. 사 위는 약 백이만 명의 인구를 보유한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대도시 창원시예요. 삼 위는 일산 신도시로 유명한 고양시가 차지했어요. 에버랜드 등 관광 명소와 첨단 산업으로 유명한 용인시가 백팔만 명으로 이 위를 차지했어요. 대망의 일 위는 경기 남부의 중심지인 수원시가 약 백십만 명으로 굳건히 자리 잡았답니다. 경제와 생활의 중심인 도시들의 발전이 기대되네요.